안녕하세요. 제임스투자그룹 제임스 대표입니다. 오늘은 해외선물 crude oil로 하루에 100만원 넘게 수익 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일단 추세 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빨간 띠가 올라가다가 내려가는 그림을 보여주면 하락 추세로 보고 매도 대응을 해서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두 계약을 들어가는데 검정 색깔 선 위에서 음봉 보일 때 매도를 하면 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손절매를 40틱을 이렇게 설정을 해주고요. 손절매 설정한 다음에는 손절매가 되지 않고 쭉 하락하게 되면 수익을 낼 수밖에 없게 됩니다. 단타는 100틱 130만원 수익을 내고 추세는 TFTS로 끌고 가는데 진입가 기준으로 보면 74.18에서 73.18 이렇게 내려가게 되면은 단타 수익이 나와요. 단타 130만원 이렇게 나오고 추세는 TFTS로 끌고 갑니다. TFTS는 단타 청산하고 나서 파란 띠가 이렇게 내려가다가 올라올 때 청산하는 건데 추세가 조금 나오다가 말아가지고 좀 덜 갔어요. 쭉 가서 추세가 이제 수익이 클 때에는 거의 뭐 500만원, 1000만원까지도 되기 때문에 추세 포지션을 꼭 운영하는 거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추세는 한 150만원 이렇게 되게 되면은 단타가 100이고 추세가 100 넘으니까 뭐 200, 300 되겠죠. 그러면은 꽤 괜찮은 수익이다 라고 볼 수 있는데 이 시스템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시스템 차트가 필요합니다. 제가 직접 프로그램으로 만든 거기 때문에 이 프로그램을 내 컴퓨터에 설치해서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임스 대표 직통번호 010-2758-3576으로 간단 자기소개, 성함, 문자를 하시면 이 시스템 차트를 설치하는 방법하고 매매기법을 공부하는 방법을 배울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 방법을 통해서 수익이 어떻게 되는지 보면 네이버에서 제임스투자그룹 검색하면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딸깍 클릭을 해서 오른쪽 상단에 네이버 로그인이라고 하는 버튼이 있어요. 여기다가 아이디하고 비밀번호 입력하면 로그인이 됩니다. 상단에 VIP 수익 후기하고 수익률 자랑이라고 하는 메뉴가 있는데 여기 눌러서 들어가면은 이렇게 5천만원 이런 식으로 수익을 내시는 분도 있고, 이렇게 뭐 한 달에 4천만원 넘게 수익을 내시는 분들도 있고 뭐 많이 있어요. 2천, 3천, 뭐 3천, 4천 많이 있는데 눌러보면은 뭐 키움, 영웅문, 키움증권 해가지고 한 달에 뭐 1억 원 이렇게 수익을 내시는, 한 달이 아니군요. 이건 뭐 일주일에 1억 원 이렇게 수익 내시는 분도 있고 많이 있습니다. 왼쪽 보면은 수천만 원, 수억 원씩 버는 분들이 워낙에 많기 때문에 직접 보시면 되고, 수익률 자랑 누르면은 아래쪽에 하루에 뭐 100만원, 600만원, 400만원 해가지고 뭐 600만원, 100만원, 뭐 400만원 이렇게 해서 뭐 수익 많이 내시는 분들이 계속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500만원, 1000만원 이렇게 소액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죠. 500만원, 1000만원. 1000만원으로 해가지고 보면은 세 달 만에 1억을 만드는 분이 있어요. 1000만원으로 시작해가지고 1억이 된 거예요. 상당히 많이 쌓였죠. 세 달. 1000이 1억이 됐으니까 1000%, 10배, 10배거가 된 겁니다. 내려가가지고 이제 어떻게 매매를 했느냐. 매수 매도 해가지고 이렇게 뭐 100만원 수익 낼 수 있죠. 1000만원으로 해가지고 10% 정도 된 거니까. 다음날 또 두 개 매도 두 개 매수해가지고 500만원 해가지고 또 많이 벌었어요. 이렇게 해서 세 달 동안 수익이 늘어나니까 1억이 넘었다. 그리고 이 매매 방법을 가지고 이렇게 대회를 이렇게 나가보면은 키움증권, 뭐 어디증권 해가지고 이제 1등을 10번을 넘게 했는데 조금 더 노력을 해가지고 더 많이 해보도록 하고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나도 한 달에 300만원 이상 뭐 취미로 이렇게 수익을 내고 싶다 하시는 분이 계실 수 있고, 또 열심히 공부해서 월 3천 1억 이상 좀 높은 수익을 내고 싶은 분들도 물론 계실 것 같습니다. 이런 마음이 있으신 분들은 유튜브 제임스 투자그룹 구독, 좋아요 버튼을 이렇게 누른 다음에 여기에 제 직통 연락처가 있는데 이쪽으로 문자해가지고 간단 자기소개 성함 이렇게 적으시면은 시스템 차트 설치하는 방법하고 매매기법 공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